네, 안녕하세요. 천월신궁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말 그대로 12간지, 지지, 12띠에 대해서 특징과 거기에 따른 보완점에 대해 설명을 드려서 그 팁을 받고 이행 조금 하시면 내가 복을 하나 받을 거 두 개 받을 수 있잖아. 그 팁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쥐띠입니다. 쥐띠분들은요, 굉장히 계획이 확고하고 완벽하게 수렴이 되지 않으면 모든 일에 있어서 추진을 하지 않아요. 말도 하지 않아요. 속을 알 수가 없어요. 겉으로는 모두하고 잘 유순하게 대하고 상대도 모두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성향을 갖고 있지만 한번 내가 마음먹었다 하면 그 일을 추진하기까지 굉장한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건 뭐냐 하면 실수하고 싶지 않은 마음인 겁니다. 완벽하게 처리해내려고 하는 나의 그 다부진 마음인 거지, 표현하면. 그러나 이런 분들의 특징 중에 제일 허점이 뭐냐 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던 타이밍이에요. 내가 이 타이밍이 맞다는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계획이 완벽하지 않으면 절대 이행하지 않는 거야. 그럼 기회 놓치시는 거야. 때로는 내 계획에 있어서 너무 완벽하지 않더라도 한 발짝 물러나서서 살짝은 도전해 보실 수 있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모든 걸 완벽하게 준비하고 가면야 당연히 좋지. 그러나 내가 타이밍을 놓치면 그 기회가 없어지는 거니 우선은 기회를 받을 수 있을 만큼만 준비를 하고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꼭 보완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운을 받으시니까요. 네, 그 다음에 소띠죠. 소띠분들은요, 굉장히 보수적이에요. 그 말은 뭐냐 하면 내가 보수적이기 때문에 내 상대 이성이나 동성이든 나와 같지 않은 의견을 갖고 있으면 절대로 수용하는 것보다 내가 내 주장에 있어서 먼저 그게 이해시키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 말은 뭐냐 하면 내가 A라는 주장을 갖고 있는데 상대가 B를 갖고 있어. 그러면 B를 적대시하는 게 아니라 B도 좋지만 A도 이래이래서 좋다. 부연 설명을 합니다. 그 부연 설명을 상대를 이해시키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띠분들이 다른 분들에 비해서 영업을 오히려 잘하실 수 있습니다.
영업이라는 거는 이런 게 있어요. 뭐냐 그러면 내가 매일같이 뛰는 영업이 아니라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는 영업을 말하는 겁니다. 그거는 뭐냐? 내가 한 프로젝트를 맡았어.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게 보여져야 돼. 그 우두머리격이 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야. 뭐냐 하면 상대의 말을 듣지 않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진 주장을 내세우는 보수예요. 이해되시겠지? 그리고 그 말은 뭐야? 상대의 말을 듣기는 하나 내 주장을 꺾이지 않는다는 거지. 이런 분들은 남의 말을 귀 기울여 듣는 귀가 필요합니다. 내 기준만 맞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른쪽도 보시고 왼쪽도 보시는 노력이 필요해. 다른 눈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지? 그래야 보완이 되는 겁니다. 그래야 사람 인덕이 쌓여요. 안 그러면 외로운 사주입니다. 마음에 끌탕을 하거든. 이해되시겠지? 그 다음에 호랑이띠입니다. 인이죠. 호랑이띠 분들은요, 대부분이 성격이 급합니다. 내가 오늘 A라는 계획을 세웠으면 오늘 해야 돼. 준비도 안 됐어도. 그러나 이런 분들이 추진력이 있는 건 좋으나 뒷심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인덕을 많이 쌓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성격 때문에 신임을 많이 잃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나 또 호랑이 띠들도 나름의 사주가 다 다르잖아요. 그 사주가 다르지만 특징적으로 보자 그러면 이분들의 특징은 마음이 여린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보여지기는 활달하고 예를 들어서 누구한테 질 것 같지 않고 예를 들어 모두하고 잘 지내는 편이나 이런 분들이요, 상처를 더 잘 쉽게 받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누구하고에 있어서 거절을 잘 못합니다. 호랑이띠가 무조건 세다고만 생각하시면 안 돼. 오히려 이게 있어요. 남을 지키기 위해서 또는 내 이 자존심과 자존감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부러질 걸 알면서도 굽히지 않고 대의를 위해 자기가 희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 이런 분들은요, 한 발자국 물러나서 관망하는 자세로 가시는 게 보완점입니다. 그래야 사람을 안고 갈 수 있습니다. 왜? 인덕이 많이 부족한 사주가 호랑이에요. 활달하고 사교성도 좋으나 자기의 감정의 기복이 남들보다는 롤러코스터처럼 많이 변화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말씀드리는 거야. 그러니 호랑이띠 분들은요, 뒷심은 인간에서 채우면 돼요. 인덕으로. 거기에다가 추진력은 내가 공부가 돼 있어야지 기회도 얻는 거거든요. 그러니 조금은 천천히 가도 기회를 놓치지 않으니 그 부분을 보완하셔야 합니다. 아시겠지? 오늘은요, 좌축인 말 그대로 쥐띠, 소띠, 호랑이띠 말씀드렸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또 말씀드릴게요. 네, 꼭 보완하셔. 그래야지 운받지. 감사해요.